안녕하세요. 날씨온 박다은입니다. 어제부터 일부 지역에 비가 내리기는 했지만 전국적인 가뭄은 여전합니다. 봄비가 시원하게 내려줬으면 좋겠는데요. 이번 예보 기간에는 다행히 반가운 봄비 소식이 들립니다. 먼저 팔 일 오전에 제주도에 비가 내리겠고요. 십삼 일에는 남부지방과 제주도에 또 한 차례 비가 오겠습니다. 앞으로 십 일 동안 서울 지역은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면서 가끔 구름만 지나는 날씨가 예상되는데요. 최저기온은 사 도에서 오 도, 최고기온은 십육 도에서 이십 도 정도로 평년과 비슷하거나 조금 높아서 포근하겠습니다. 십 일 날씨였습니다.